2025년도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네요. 혹시 지금 좀 감당하기 힘든 빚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다면 아마 2026년이 굉장히 중요한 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개인회생 제도가 채무자에게 훨씬 더 유리하게 뭐랄까 역대급으로 바뀐다는 소식이 있더라고요.
네, 바로 그 부분 때문에 오늘 저희가 여러 자료들을 좀 깊게 들여다봤습니다. 법률 전문가들 블로그나 언론 기사는 물론이고 현직 변호사들 유튜브 영상까지 종합해서요.
아, 여러 자료를 종합적으로 보셨군요.
네, 그래서 2026년부터 도대체 뭐가 어떻게 바뀌는지 핵심 변화 세 가지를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듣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건 결국 이거 아닐까요? 그래서 대체 언제 신청하는 게 나한테 유리한가?
그렇죠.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오늘 대화가 바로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가장 현실적인 문제, 돈 문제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가장 큰 변화는 역시 매달 갚아야 하는 돈, 월 변제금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변제금요?
네, 그 열쇠가 바로 최저생계비 인상에 있습니다. 역대 최대폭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개인회생 변제금 계산법이 내 월 소득에서 이 최저생계비를 뺀 나머지 가용소득으로 정해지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법원이 보장해주는 내 최소 생활비가 늘어나면 그만큼 빚 갚는 돈은 줄어드는 아주 직접적인 효과가 있는 거죠.
정확합니다. 그런데 그 인상폭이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어느 정도인데요?
보건복지부 발표를 보면 2026년 기준 중위소득이 크게 오르는데요. 개인회생 생계비는 바로 이 중위소득의 60%를 기준으로 책정되거든요.
숫자로 딱 말씀해 주시죠.
가장 많은 1인 가구를 기준으로 보면요. 2025년 최저생계비가 약 143만 원이었어요.
네, 143만 원.
그런데 2026년에는 이게 약 154만 원으로 껑충 뜁니다.
와, 154만 원이요? 그럼 매달 11만 원이 오르는 거네요.
네, 퍼센트로는 무려 7.2%나 인상되는 겁니다.
매달 11만 원이면 이게 36개월 변제 기간을 생각하면 어마어마한데요.
바로 그겁니다.
잠깐만요. 계산해 보면 11만 원 곱하기 36개월이니까 총 396만 원. 와, 거의 400만 원 가까운 돈을 덜 갚게 되는 거네요.
네, 2인 가구는 그 효과가 더 큽니다. 2025년 약 236만 원에서 2026년엔 약 252만 원으로 매달 16만 원이 올라요.
16만 원이요?
네, 3년이면 총 576만 원의 변제금을 줄이는 효과가 생기는 거죠.
이야, 이 고물가 시대에 정말 큰 금액인데요.
그렇죠. 한 가계의 숨통을 틔워줄 수 있는 상당한 액수입니다.
와, 이건 정말 솔깃한데 그럼 이 새로운 최저생계비 기준, 이거 언제부터 적용되는 건가요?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모든 자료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새로운 기준은 2026년 1월 1일 이후에 법원에 접수되는 사건부터 적용됩니다.
아, 인가 시점이 아니고요. 접수 시점이요.
네, 그게 핵심입니다. 접수 시점.
아, 그렇구나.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2025년 12월 말에 급하게 신청해서 접수까지 마쳤어요. 근데 최종 결정, 그러니까 인가 결정은 2026년 2월에 났다고 해도
안타깝게도 2025년 기준으로 적용되는 겁니다. 접수 시점이 2025년이니까요.
와, 며칠 차이로 3년간 갚을 돈이 수백만 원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군요.
신청 시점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거죠.
그럼 뭐 답은 간단한 거 아닌가요? 무조건 2026년 1월 1일까지 기다리는 게 이득이네요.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지점이 있습니다.
네.
모든 사람에게 기다리는 것이 정답은 아니라는 겁니다. 한 법률 전문가는 일정 수준 이상의 고소득자에게는 오히려 불리할 수 있다고 경고하더라고요.
고소득자요? 아니, 최저생계비가 올랐는데 변제액이 오히려 늘어날 수가 있다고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예를 들어 월소득이 한 1,000만 원쯤 되는 분이 있다고 해보죠.
네.
이분한테 최저생계비 11만 원 오르는 건 사실 전체 소득에 비하면 좀 미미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2026년 제도의 또 다른 특징이 투명성 강화거든요. 법원이 강화된 기준으로 이분의 소득을 더 엄격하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엔 안 잡혔던 비정기 상여금까지 전부 소득으로 포함시킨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아, 생계비 인상분보다 소득으로 잡히는 금액이 더 커질 수도 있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생계비는 11만 원 올랐는데 월소득 인정액이 막 50만 원씩 늘어나면 결과적으로 갚을 돈이 더 많아지는 역효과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와, 단순히 최저 생계비만 볼 게 아니었네요. 내 소득이 어떻게 평가될지까지 다각적으로 봐야 하는 거군요.
네. 그리고 비슷한 맥락에서 채무자의 최소 생활을 보장하려는 또 하나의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2026년 2월부터는 예금 압류 금지 금액도 기존 185만 원에서 250만 원으로 크게 오릅니다.
아, 압류금지 금액도요?
네. 그리고 생계비 계좌라는 압류 방지 통장을 한 사람당 하나씩 만들 수 있게 돼요.
이건 정말 채무자가 최소한의 삶을 유지하면서 재기할 수 있게 돕겠다는 강력한 의지로 보이네요.
맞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변화로 넘어가 볼까요? 사실 돈 문제만큼이나 신청 과정 자체가 너무 복잡하고 오래 걸려서 포기하는 분들 많거든요.
네, 바로 그 속도와 편의성이 두 번째 핵심 변화입니다.
속도와 편의성이요?
네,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회생 전문법원이 확대됩니다.
아, 회생 전문법원. 지금은 서울, 수원, 부산 세 곳에만 있죠.
맞습니다. 그런데 2020년 3월부터 대전, 대구, 광주에도 새로 생깁니다.
이게 그냥 관할 법원이 하나 더 생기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겠는데요?
엄청난 차이죠. 일반 법원은 온갖 사건을 다 다루지만 회생 전문법원은 오직 파산, 회생 사건만 처리하거든요.
아, 전문가들이 모여 있는 거군요.
그렇죠. 판사님부터 실무관까지 다 도산법 전문가들이라 사건 처리 속도가 훨씬 빠르고 기준도 더 일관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차이가 많이 나나요?
한 변호사 유튜버 말에 서울회생법원은 금지명령까지 평균 2주인데 어떤 지방법원은 두세 달씩 걸리는 경우도 흔하다고 하더라고요.
와, 두세 달이요?
네. 그런 지역 간 편차를 없애고 전국 어디서든 표준화된 전문 서비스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두 번째 편의성 혁신은 뭔가요?
네, 이건 정말 혁신이라고 할 만한데요. 바로 서류 준비 과정, 그중에서도 가장 골치 아팠던 부채증명서 발급이 간소화됩니다.
아, 부채증명서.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그렇죠. 제가 본 후기 글에서는 채권 기관이 20곳이 넘어서 서류 떼러 다니는 데만 일주일이 넘게 걸렸다고 하소연하더라고요.
바로 그 고역이 사라지는 겁니다. 2020년 상반기부터는 마이데이터 시스템을 통해서 모든 금융기관의 부채 정보를 한 번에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마이데이터로요? 클릭 몇 번이면 다 된다는 건가요?
네, 은행, 카드사, 캐피탈, 대부업체까지 그냥 클릭 몇 번으로 끝나는 거죠.
와, 세상이 정말 좋아지네요. 그럼 제가 그 통합 파일을 받아서 법원에 내는 방식인가요?
네, 일단 1단계는 그렇습니다. 2026년 상반기에는 당신이 직접 마이데이터에서 통합 부채 파일을 다운받아서 법원에 제출하는 방식이고요.
1단계가 그렇다면 2단계도 있겠네요.
네, 2027년을 목표로 하는 2단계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당신이 동의만 하면 금융기관이 법원으로 부채 정보를 직접 쏴주는 거죠.
아예 제가 서류를 만질 필요도 없이요.
그렇죠. 다운로드하고 업로드하는 수고조차 사라지는 그야말로 원스톱 서비스가 되는 겁니다.
와, 정말 편리하네요. 근데 잠깐만요. 이게 마냥 좋은 일일까요? 내 모든 금융정보가 법원에 그대로 넘어간다는 뜻이잖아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바로 그 투명성이 이번 변화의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그렇죠.
절차가 간편해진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모든 정보가 낱낱이 드러난다는 의미거든요. 한 변호사는 마이데이터로 모든 정보가 실시간 조회되면 고의로 빚을 누락하거나 재산을 숨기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진다고 단언합니다.
아, 그렇다면 법원의 심사도 훨씬 더 꼼꼼하고 강도 높아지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예전엔 신청자가 낸 서류만 봤다면 이제는 법원이 직접 모든 데이터를 들여다보는 거니까요.
특히 왜 빚이 늘었나 하는 부분, 채무 증대 경위를 더 따져보겠군요.
정확합니다. 특히 최근 법원은 도박이나 과소비, 무리한 코인 투자 같은 경우에 굉장히 엄격한 잣대를 적용하고 있거든요. 마이데이터로 카드 내역, 계좌이체 내역까지 다 보게 되면 그냥 생활비가 부족했다 이런 막연한 진술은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될 겁니다.
결국 편리함을 얻는 대신 내 빚의 전 과정을 훨씬 더 성실하게 설명해야 할 책임을 지게 되는 셈이네요.
맞습니다.
최근 대법원 판례에서도 재산을 숨기거나 설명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개인 회생의 최종 목표인 면책을 안 해줄 수 있다고 명확히 했어요. 편리해지는 만큼 신청자의 책임도 무거워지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변화를 종합해보죠. 2026년에는 월 변제금이 줄고 절차는 빨라지지만 대신 법원의 심사는 더 깐깐해진다. 이쯤에서 저희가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과연 2026년까지 기다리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지금 당장 신청하는 게 나을까요?
정말 어려운 질문이죠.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특정 상황에 처한 분들이라면 기다리는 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한 목소리로 이야기합니다.
기다리는 게 독이 될 수 있다고요? 어떤 경우죠?
대표적으로 두 가지 경우를 꼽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당장 채무 독촉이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입니다.
아, 하루에도 수십 통씩 전화 오고 집이나 직장으로 찾아오고.
네, 그런 정신적인 고통이 극에 달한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선 정말 하루 버티는 것조차 지옥 같을 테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급여나 예금 같은 재산에 압류가 이미 시작됐거나 곧 들어올 게 확실한 경우입니다.
월급이 통장에 들어오자마자 사라지는 상황이라면.
그렇죠. 그런 상황이라면 2026년에 변제금 몇십만 원 아끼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개인회생 신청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접수 후에 금지 명령을 받아서 모든 독촉과 압류를 합법적으로 막을 수 있다는 점이잖아요.
맞습니다. 그 보호막이 절실한 분들이 분명히 계시죠.
네.
한 현직 변호사는 유튜브에서 이렇게 단호하게 조언하더라고요. 변제금 몇 푼 아끼려다 당신의 삶이 망가집니다. 30일도 버티기 힘든 상황이라면 단 하루라도 빨리 신청해서 금지 명령을 받는 게 당신과 가족을 지키는 길이다.
아, 정말 현실적인 조언이네요.
결국 이건 미래의 혜택과 현재의 고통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문제고요. 이 판단은 혼자 하기보다는 꼭 법률 전문가와 상담해서 결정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2026년 개인회생 제도의 변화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정리해보자면 2026년 개인회생 제도는 최저생계비의 역대급 인상, 회생 전문 법원 확대, 그리고 서류 건소화, 이 세 가지 큰 변화를 통해 채무자에게 훨씬 유리한 환경을 제공하는 게 분명하네요. 재기의 문턱이 한층 낮아지는 셈이죠.
네, 맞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중요한 책임이 따릅니다. 절차가 투명해지는 만큼 빚이 왜 생겼는지에 대한 성실한 소명 책임이 그 어느 때보다 무거워졌다는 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남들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내 상황에 맞는 최적의 신청 시점을 판단하는 것이고요.
그렇죠. 오롯이 당신 자신의 상황을 봐야 합니다.
오늘 분석이 막막한 상황에 놓인 분들께 작은 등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분석한 한 변호사 인터뷰 기사에 이런 구절이 참 인상 깊었는데요.
개인회생 제도는 단순히 빚을 탕감해주는 시혜가 아닙니다. 성실하지만 불운했던 사회 구성원에게 다시 경제활동에 참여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삶을 놔버린 분들도 제발 의지를 갖고 양지로 나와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해주십시오.
아, 진심이 느껴지는 말이네요.
네. 이번 2026년의 변화는 바로 이런 재기의 기회를 더 넓히려는 우리 사회의 노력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당신에게 남는 질문은 이것일 겁니다. 이 새롭게 열리는 기회의 문을 나는 과연 언제, 어떤 준비를 하고 두드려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깊은 고민이 당신의 새로운 출발을 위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채무를 가볍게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상담받아 보세요.